안녕하세요. 유스피치 커뮤니케이션 대표 신유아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이 토요일에도 저는 쉬지를 않습니다. 왜냐면 보통 우리가 자기 개발을 한다라고 하면 직장인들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열심히 근무를 하고 주말에 뭔가 자기 개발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물론 유스피치도 평일 저녁에 성인 대상으로 강좌를 마련을 하고 있지만 토요일과 일요일이 많이 바쁩니다. 오전부터 오후까지 저희가 오전 9시부터 오후 9시까지 한 6개 정도의 클래스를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주 바빠요. 토요일, 일요일이 굉장히 바빠서 오늘도 저는 강의를 하고 이렇게 강의를 하고 있는 와중에 시간을 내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주제로 잡은 건요, 바로 아이들이에요. 발표력이 없는 우리 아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는 질문을 제가 많이 받습니다. 내가 궁금한 거를 말한다, 내가 궁금해하는 것을 질문한다 라는 것 자체는 굉장히 바람직하고 자신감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내가 발표를 하고 질문을 하고 싶어도 선생님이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 아이들은 날 우습게 생각하겠지? 하면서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 보면은 발표를 하고 싶지만 못하고, 질문을 하고 싶지만 여기까지 소리가 나오지만은 다시 들어가 버리고 이렇게 돼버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은 발표력을 향상시킬 수 있을까요? 라고 고민하는 우리 주부님들 혹은 초, 중, 고 학생들을 대상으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먼저요, 발표력을 향상시키려면 들이대야 돼요. 들이대기 정신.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면서 거기에 대한 답변은 길지 않아도 돼요. 무엇인가 시도를 했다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마음속에서 들이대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들이대야 되냐? 두 번째, 눈치를 보면 안 됩니다. 사람들의 시선을 다 생각을 하다 보면은 산으로 가요. 내가 중심이 돼야 되는데 이 사람 얘기 듣고 저 사람 얘기 듣고 눈치를 보다 보면은 잘 되지가 않죠. 그래서 눈치가 아닌 자기 자신을 믿어야 된다. 바로 이게 두 번째고요. 세 번째는 질문을 할 때는요, 어떤 것부터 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질문 있습니다 라는 말을 앞에 던져놓고서 그 다음에 생각을 해도 늦지가 않아요. 질문 있으신 분? 네, 언제부터 유스피치를 시작하셨나요? 바로 하는 게 아니라 질문 있으신 분 질의응답을 좀 받아볼게요 했을 때 질문이 있습니다.
언제부터 유스피치 학원을 개원하셨나요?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은 한결 더 수월하지요. 질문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찰나 머릿속에서 정리가 되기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저 발표를 잘 못해요. 혹은 이 영상을 보고 있는 학부모님들, 초중고 학생들, 저 발표력 향상시키고 싶어요 라고 한다면 제가 지금 설명한 이 세 가지를 기억하세요. 들이대기, 두 번째, 눈치 보지 말자, 세 번째, 질문 있습니다 라는 말로 넌지를 띄운다. 아시겠죠? 오늘 제가 좀 얼굴이 부은 것 같아요. 오늘은 좀 화장도 안 했는데요. 다른 때랑 좀 많이 다른가요? 정말 우리 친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민낯도 제가 서스름 없이 이렇게 보여주고 있으니까 말이에요. 제가 요새 감기 기운이 좀 있나 봐요. 목이 조금 이렇게 잠겼는데 여러분들도 이렇게 실내와 실외 온도 차이가 클수록 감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컨디션 조절 잘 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민낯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신유아TV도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우리 편안하게 함께 영상을 보다 보면은 여러분들도 편안한 스피치를 하게 될 수 있을 겁니다. 네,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요. 이 영상이 언제 업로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하루하루를 소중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신유아TV 많이 사랑해 주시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